네, 인터넷 토론방 SNS 같은 데서 보면 이렇게 애호가들 많이 있죠. 네, 고양이도 뭐 포함하고. 그러면서 항상 얘기가 길고양이 혹시는데 떠돌이 개 이런 거, 산 들개 뭐 이런 걸 보면은 그냥 막 그냥 응? 뭐 개를 버리다니 하면서 그러니까 욕하고, 그리고 그냥 어떤 누가 빨리 입양해줬으면 어휴 어떡하나 막 그런 얘기 많이 걱정하고, 하여튼 개와 고양이를 어떻게 하면 인간의 품에서 따스한 사랑으로 기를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늘 걱정하고 그러는 분들이 많이 있죠. 이제 그런 분들의 어떤 업보라든지 뭐 그런 범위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뭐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그런데 이것은 이제 이 선이라는 거, 선의 정의, 이게 뭐냐면, 사람들은 물론 이 남에게 이타주의, 예? 그러니까 남한테 자기의 손해 이익을 희생하면서까지 남을 도움 준, 뭐 이걸 선으로 많이 생각하죠. 하지만 이거는 이타주의는 어떤 보는 눈이 넓어져 가지고 그렇게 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따라오는 현상이라야 그래야 더 인정이 되는 거고, 이 선의 근본적인 그 의미는 인간의 영혼을 좀 더 지상에서, 아, 인간이 아니라 모든 영혼을 지상에서 좀 더 강화시키고 좀 더 발전시키고 더 영적인 그거를 더 성장하고 확장하고 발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적 존재를 더 내 우주에 더 확장하는 그것이, 그러니까 그 영적으로 퇴보하는 거, 이것이 이제 마귀 이런 것이고, 그러면 그거에 관해서는 전에도 말씀 많이 드렸고, 그러니까 또 얘기 너무 많지만은 이거 관련된 것만 얘기해 주니까, 이 네발 짐승을 그러니까 개와 고양이를 인간의 따스한 품에서 이렇게 기르는 거, 이런 것만을 그럼 절대 선인가? 물론 이제 들개 같은 것인 경우 이제 오히려 이제 그러니까 제가 그런 분들에 대해서 반박을 하다 보면 또 개와 고양이를 무시하는 것처럼 얘기되지만, 들개 같은 경우 야생동물의 영혼이기 때문에 살아갈 권리를 주어야 한다. 오히려 저는 그렇게 주장합니다. 등산하는 사람, 뭐 그런 사람 좀 불편하다 하더라도 야생동물처럼 살아갈 권리를 주어야 된다. 얼마나 대견합니다. 개가 이제 제 나름대로 사는 것들. 그러니까 그런데 그러니까 개와 고양이를 인간의 편안한 집안에서 이제 문명을 혜택을 이제 만끽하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편안하게, 개 고양이도 물론 그걸 더 좋아하죠. 그런 기회가 오면은. 그런데 더 좋아하지만은 그것이 과연 개 고양이도 다 존재인데 영적이라고는 할 수 있긴 그렇지만은 다 우주를 이루는 존재인데 그들의 어떤 존재 강화를 위해서는 뭐가 필요한가? 그러니까 이것은 그 네발이란 건 상당히 편안한 겁니다. 안정되고. 그러니까 인간은 네발의 안정되고 편안함을 버렸기 때문에 이 문명 생활을 이루고, 그리고 문명 생활에서 이제 그것을 이제 뭐 의자도 만들고 여러 가지로 옷도 만들고 그런 식의 대처를 하고 그런 걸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두 발 걷기 불편한 몸 구조를 가졌기 때문에 문명을 가졌고, 그 문명을 위해서 자기가 문명을 향유하는 거죠. 그럼 걔네 같은 경우는 그 네 발의 편안한 모습 모양을 가지면서 문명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이제 인간의 문명과 기생해서 이렇게 생활을 하죠. 물론 거기에서 어떤 자신의 역할을 하면서 어떤 그런 것은 지극히 정당하죠. 그리고 그 개의 어떤 발전을 위해서도 아주 중요하고, 그 어떤 경비견, 무슨 구조견 이런 경우는. 근데 이제 애완, 그것도 물론 이제 자신의 모습을 최대한 개량하는 그런 이제 자기 발전도 될 수 있습니다만, 이것을 무조건 옹호하는 거, 이것이 그냥 그 존재 발전에 도움이 되냐, 그런 것은 아니죠. 이제 이 개나 고양이는 그런 네 발이 적합한 그러한 자신의 그 성장 과정이 있는 겁니다. 고양이는 쥐를 잡고 개는 개대로의 어떤 그 인간 생활의 부분적인 역할을 하고, 양을 지키든가 뭐 어떤 다른 이런 자신의 기능을 위해서 하던가. 그런데 이것을 이제 집안의 인간의 문명을 혜택을 보면서 이제 편안하게 사는 거. 근데 이건 어떻게 비유가 될 수 있냐면은, 이게 하나님과 겁니다. 개가 네발 짐승이 인간의 그러니까 모든 문명과 혜택을 그대로 받고 산단 말이에요. 이건 굉장히 네발짐승 입장에서 굉장히 편안하고 아주 안락하고 행복하죠. 예? 그런데 이것은 이제 그러니까 이 존재 성장에 큰 도움이 아닐 거라는, 왜냐면은 인간처럼 두 발로 불편하게 다니지 않고서도 네 발이라는 편안한 그 존재를 가지고서도 그런 인간 문명 혜택을 누릴 수 있으니까 얼마나 편리합니까? 그런데 이러한 행위를 인간은 안 하냐? 인간도 하죠. 인간은 그 게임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환상을 내서 마약이라든지 이런 걸 하면은 어떻게 환상을 보이죠? 그래가지고 우리 인간의 어떤 따분하고 때로는 고통스럽고 힘든 이런 것을 벗어나서 아주 편안한 행복, 활락 이런 것을 물론 이제 일시적으로 술과 무슨 여러 가지 이제 그 다른 어떤 도박 게임 그런 걸로도 그렇지만은 하여튼 이제 실질적인 어떤 인간 생활의 향상이 아닌 걸로 이제 쾌락을 얻는 이런 거. 그 인간이 바로 이런 걸 하면은 지탄을 받죠. 예? 그런 거나 똑같은 겁니다. 이 인간은 지상에서의 활동을 하기 위해서, 지구 인력을 받아서 지상에서 활동을 하기 위해서 있는 존재인데, 이 환상계에서 우주, astral계, 혹은 뭐 유계 이런 쪽에서 활동을 하는 게 인간이 아니죠. 그러려면 인간의 몸을 가질 필요가 없죠. 네. 그러니까 그거와 똑같다 이거죠. 그러니까 짐승에게 이걸 주는 거는 인간이 환상에 빠지는 거나 똑같은 효과를 가진 거다. 그러니까 이것은 네발 짐승에 대해 인간 문명을 혜택을 그러니까 베푸는 거. 이거는 뭐 절대 선이라고만 볼 수는 없다는 거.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